자, 왼쪽에 비아 효성 2차 관리사무소 보이시죠? 왼쪽에.
예.
예. 여기가 비아 효성 2차예요.
예.
1차보다 약간 2년 정도 늦게 지었어요.
예.
주차 대수가 조금 더 1차보다 널널해서 예. 사람들이 이제 주차 대수 때문에 좋아하시는 것도 있고 이유가, 그리고 오른쪽이 이제 1차라고 보시면 되세요. 1차.
아, 여기 아파트 아까 우리 갔다 온대요.
네. 101동, 1차는 101동, 그리고 201동으로 시작하는 데가 1차예요.
1차고 300으로 시작하는 데가 2차고.
네네네.
여기 근데 보니까 상가가 하나도 빈 데가 없어요.
예, 저 왼쪽으로 살짝 보이는데 아파트 보이세요? 왼쪽으로 지금 2구조, 2구 9조 왼쪽으로.
예.
예, 그 뒤에 있는 데가 이제 송곡 그린 아파트예요. 송곡 그린.
네.
거기도 24평이 한 동이 있어요.
네.
자, 앞에 보이시는 게 지웰 시티.
예, 올 때 찍었습니다.
예.
아, 근데 여기 오피스텔 인근에 한 1억 정도밖에 안 하는 것 같던데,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오피스텔 같은 거 있으면 그것도 좀 나중에.
오피스텔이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괜찮아요. 그 판단 저희가 할게요. <laughs> 그냥 있으면 주세요.
네.
왜냐면 올 때 봤는데 전세가 1억 1000이더라고요. 붙어 있는 거 보니까 계약하면 1,000만 원 버는 거예요.
예.
근데 왜 사냐 싶으시죠?
부동산은 저 같은 경우 이제 살 때보다 팔 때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네. 저희는 안 파는 사람들이에요.
아, 기간을 언제까지?
<laughs> 안 팔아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예. 어쨌든 이 동네가 흥덕구잖아요. 그죠?
흥덕구가 이제 오송까지 해가지고 이쪽이 흥덕구. 아까 이제 오실 때 IC에서 가깝잖아요.
네.
일단 IC에서 가깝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백화점하고 롯데 아울렛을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그런 위치. 그리고 요 지점에서 이제 가경동 고속 터미널까지 한 2km 정도 나오거든요.
네. 아, 여기서 가경동까지.
네, 터미널까지. 그래서
그쪽도 이제 또 다른 생활권인 거죠?
그렇죠. 예, 예.
가경동도.
그래, 예, 그래서 이제 터미널에서 만약에 내리셔서 택시를 타시더라도 5분 정도 소요되는 그런 거리예요.
많이 들어봤어요, 가경동은.
예. 그리고 이제 가경동 고속터미널에서 서울까지 그 버스가 거의 한 5분에서 10분 정도로 계속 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서울까지 가는 고속버스가 제일 많은 도시 중에 하나가 청주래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오송은 오송역이 있잖아요.
네네네.
예, 세종에서 이제 추가로 뭐 좀 역을 더 신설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됐고, 일단 뭐 오송이 역이 있으니까 교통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청주 같은 경우는 공항도 또 규모는 조금 그래도 작지만 청주 공항이 또 있어서 뭐 제주도 이렇게 가고 할 때는 상당히 편하게 갈 수 있는 지역이에요.
그렇죠.
교통이 좋다는 말이네요.
네, 교통이 좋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솔밭 초등학교가 이제 길을 건너야 되는 것 때문에 조금 이제 뭐 학교를 품지는 못했지만 솔밭 중학교, 솔밭 고등학교가 학업 성취도가 청주에서 굉장히 높은 학교예요.
네.
그래서 아까 이제 그 GLCT 라인에 학원가 예, 만약에 이제 청주에서 재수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하는 학생들은 GLCT 쪽, 그다음에 거기 이제 병원이 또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특히 뭐 이제 피부과, 성형외과, 예, 그런 쪽으로 이제 좀 많이 그쪽으로 이용하시는 편이에요.
네. 네, 그러면 여기 흥덕구는 아까 오창 쪽에도 그 보니까 삼성 SDI도 있고 LG 뭐 그리고 여기 SK 하이닉스 해가지고 왜 이렇게 일자리가 많아요, 청주에?
그렇죠. 하이닉스가 또 이제 또 더 투자를 또 더 한다고 이제 발표를 해가지고 지금 원래는 하루에 들어가는 인력이 제가 알기로는 8,000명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한 10,000명까지 하루에 일하시는 분들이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제 비하동 같은 경우는 뭐 방이 없는 상황이고, 예, 하이닉스 때문에 지금 비하동뿐만 아니라 가경동, 복대동, 뭐 거의 청주 일대가 이제 지금 가시는 이동하시는 서원구 쪽으로 이동하실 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네.
여기는 흥덕구고 서원구까지도 지금 방이 없는 상황이에요. 많이.
아,
왜냐면 이제 숙소로 이제 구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네. 근데 직장 일자리도 많은 뿐더러 학교도 좀 있죠, 청주가.
원래 청주가 교육의 도시라고 그랬어요. 원래.
아, 옛날에 그 맞아 맞아.
원래 청주가 양반 교육의 도시.
어,
청주가 이제 예, 교원.
교원대학교 있고 충북대학교 있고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수곡동 쪽에 교육대 청주 교대가 있고요.
교대가 또 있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사립대로는 서원대하고 청주대학교가 있어요.
근데 교원대랑 교육대랑 교대랑 무슨 차이지?
교대는 이제 그렇죠.
네. 초등학교 선생님이고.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교원대는
교원대는 이제 뭐 중등 이렇게 이제 교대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옛날보다 조금 좀 어려워진 게 뭐냐면은 전체적으로 저출산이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학생 수가 계속 줄어서 옛날에는 이제 교대만 들어가면 임용해서 근데 임용을 봐야 돼요.
무조건 선생님 다 됐잖아요.
어차피 임용해서 거의 뭐 이제 경쟁률이 낮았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교원 수를 줄이다 보니까 교대도 조금 경쟁률이 많이 세져가지고 나중에 임용 볼 때 재수도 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으로 이제 가고 있죠.
아, 네. 네. 그렇게 학군도 좋고 그리고 일자리도 많고 청주 뭐 교통도 좋고.
음.
근데 왜 청주가 그때 보면은 부동산이 그렇게 많이 안 올랐어요.
근데
공급이 많았을까요?
공급이 조금 이제 앞으로는 입주할 물량은 조금 있기는 많은 편이긴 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오송이 이제 청주에 이렇게 합류가 됐잖아요.
네네네.
예, 오송 같은 경우도 입주 물량이 지금 조금 걱정이긴 해요. 오송이 이제 특히 임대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분양을 했거든요. 임대 아파트.
네.
예, 분양보다는 지금 임대 쪽으로 너무 많이 이제 앞으로 입주를 해야 돼서 입주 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음, 음.
예.
공공임대, 민간임대요?
민간 임대인데, 예, 민간 임대인데
아, 민간임대. 분양전환 하는 거잖아, 그거는 어차피.
8년, 8년 후에 분양인데, 원래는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는 공공은 뭐 당연히 안 되지만 민간 임대도 임대 아파트라는 것 자체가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지어지는 아파트잖아요.
거주해야 되고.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전대라든지 이런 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워낙 이제 그쪽이 좀 핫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좀 프리미엄 형성이 많이 됐었어요.
음, 음.
네.
민간임대는 이제 중산층을 위한 그런 것도 좀 있어서, 예.
그, 그렇죠. 약간, 예, 약간 서민층을 위한 그런 쪽이죠.
또 이렇게 회사마다 다르더라고요. 전매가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고.
명의 변경은 돼요. 그리고 명의 변경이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는데, 예.
어, 그러니까 되는 데가 있으면 그건 돈 벌었겠다.
근데 이제, 근데 명의 변경 자체가 이제 그 프리미엄이 너무 이제 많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조금
음, 여기가 지금 터미널 근처인 거죠?
가격, 예, 터미널 왼쪽, 예, 예.
아, 이쪽 왼쪽에.
그리고 오른쪽 다시 이제 아마 임시 터미널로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임시 터미널 지금
병원도 되게 크다. 여기가 교통 중심지 가경동.
가경동 쪽으로 이제 가고 있고요.
유흥가도 많겠네요. 이쪽 터미널 근처라 가지고 술 먹는 술집도 많겠네요.
아무래도 좀, 예, 모텔 뭐 이런 뭐 호텔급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있는 편이에요.
예, 예. 나이트클럽도 있고.
네.
저 어릴 때 여기 나이트클럽 왔었던 기억이 나는데, 뭐, 하도 오래돼가지고 어딘지 모르겠어요. <laughs> 청주 MBC.
방송국.
예. 와, 청주에 또 이게 학교가 하나 더 있잖아요.
어떤 학교?
공군사관학교.
아, 공군사관학교.
거기는 청원인가? 정밀 따지면
약간 남이면 쪽으로 이제 이쪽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데, 예, 공군사관학교가 그쪽에 또 이제 상당구청이 또 맞은편으로 들어갔어요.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청주 공항도 있고 청주에 비행단도 있잖아요. 그죠?
내수 쪽에 예, 3579 부대라고 이런 걸
공군 비행단 있어요. 아유, <laughs> 부대명까지 알고 계시네.
예, 3579 부대라고 공군 부대가 있고 아까 말씀하신 공군 사관학교는 또 거리 방향이 달라요.
<laughs> 아, 달라요.
네.
야, 청주 진짜 꽤, 이렇게 큰 도시인지 몰랐어요. 저는 진짜.
왼쪽으로 보시는 데가 개신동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왼쪽으로 개신동.
네.
개신동에는 홈플러스가 있어요.
홈플러스.
네네. 그리고 오른쪽 도로로 나가시면 세종으로 가는 도로로 연결이 돼 있고요.
교원대, 충북대. 왼쪽은 충북대, 오른쪽은 교원대.
네네.
예. 80만이라 했잖아요, 인구가요.
거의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10년, 20년 전에도 80만이었어요?
조금 여기가 그러니까 너무 막 폭발적으로 늘고, 그러니까 좀 청주가 약간 특성상 조금 느린 감은 조금 외지에서 보시면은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너무 막 이게 폭이 막 또 뚝 떨어지거나 이렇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안정된 보이기는 하는데 또,
그렇네요. 어떻게 보면 정부가 주택 정책을 아주 잘 <laughs> 주거 안정을 이제 이루어낸 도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근데 너무 안, 그, 너무 싼 것 같아요.
조금 여기,
그러니까 아까 우리 미상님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지웨이시티가 저렇게 좋은 대장 입지인데도 불구하고 인근의 천안이나 이런 데를 비교했을 때 너무 싸요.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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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는. 근데 거래가 저기 많이 있나요?
지금 근데 전체적으로 거래가 큰 곳은 더군다나 조금 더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내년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급매가 막 나오겠네요, 한 번씩.
좀 급매가 나오는 편이죠, 그래도.
지금이 기회라고 보세요?
그런 거는 조금 조심스러운데.
<laughs> 네. 아, 청주 정말 살기 좋은 도시구나.
이제 옛날에 저는 청주에서 이제 계속 50년째 살고 있는데, 예, 옛날에 어렸을 때는 어린 마음에 바다를 끼고 있지도 않고 막 이러니까 이게 중부 내륙이잖아요.
아, 지금 청주 토박이신 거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굉장히 그런 게 뭐 바닷가 놀러 가고 싶을 때 이동 거리가 또 많고 하니까 그런 게 조금 안 좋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지형적으로 보면은 크게 어떤 재해라든지 이런 거에서 많이 피해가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죠.
이제
청주에서 수해가 있었다는 것도 들어본 적도 없고.
올해 조금 이제 그게 청주에서 아까
네.
복대동이 사실 수해 때문에 전국 방송을 탔어요.
이번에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조금 청주가 그쪽으로 또 이제 수해 복구하는 쪽으로 지금 있는데, 비아동 같은 경우는 근데 아까 비아 2차 같은 경우는 언덕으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지대가 높아가지고 예, 수해나 이런 거는 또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네. 또 청주에 또 호재가 또 있을까요? 청주 하면 유명한 거.
일단은 근데 일본이 저는 하이닉스가 청주를 좀 어느 정도 먹여 살린다고 생각을 해요.
하이닉스가 한 10년 됐나요?
네.
그렇게 자리 잡은 지가?
정확한 뭐 시기라기보다 시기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또 저녁 때 하이닉스 이제 퇴근하신 분들이 그 주변의 상권에서 뭐 식사를 하신다든지 뭐 술 한잔 하신다든지 뭐 해서 굉장히 조금 상권까지도 막 살리고 있고, 예. 임대하시는 분들도 또 영향이 많이 있고.
네. 청주 하이닉스가
그리고 이제 아까 그 비아 효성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제 상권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 또 좋은 점이 거기가 청주에서 유명한, 이제 유명하다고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이제 청주에서 그래도 좀 괜찮다, 이제 산책하면서 약간 운동 겸 할 수 있는 산이 지금 이제 서원구에서 구룡산하고 아까 효성 아파트 뒤쪽에 자리 잡은 부모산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또 자연적으로도 운동하시기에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건강 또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부모산이 굉장히 또 좋아요. 이게 코스도 어렵지도 않고.
네. 어, 야, 도로도 널찍널찍하니 청주에서 막힐 때도 있어요?
아까 그 지역이 거기가 좀 많이 막히는 지역이고, 예, 예.
거기만 출퇴근할 때. 음,
그쪽이 좀 많이 막혀요. 좀 시간대가 잘못 잡으면은 퇴근 시간 같은데. 직진을 해서 쭉 더 나가시면은 이제 청주에서 동남지구라고, 예, 얼마 전에 이제 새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간 그런 지역이에요.
네. 어,
용암동 같은 경우는 30년이 넘게 이제 된 아파트들이 있는 거고, 이제 좀 새로운 용암동, 신용암동 동남지구 쪽에는 이제 새 아파트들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네. 음, 네.
청주도 대체적으로 약간 느긋한 동네죠.
그러니까 좀, 예, 좀 늘,
돌 굴러가유 이거 맞죠?
네.
<laughs> 그래서 집값도 느긋하다.
조금은 그렇게
느긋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네요.
그런 표현들을 하시더라고요.
에,
자, 여기 이제 산남동으로 들어가는 입구예요. 산남동.
산남동.
산남 3지구인데,
네.
아파트 연식은 거의 다 15년이에요. 15년 됐는데 여기 산남 3지구가 15년 전에는 청주에서 최고의 동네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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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하면은 이제 일단은 택지 개발로 산남동 전체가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동네 자체가 깨끗해요.
네.
그리고 산남동에 교육청하고 법원, 검찰청이 또 자리 잡고 있어서 어떤 유해 업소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못 들어가고, 그리고 일단 학군이 그 당시에 최고 1등 학군이었어요.
어, 어, 산남동이.
산남 3지구.
근데 거기가 지금 아까 말했던 복대동으로 옮겨가 버린 거네요.
조금, 예, 근데 이제 여기는 학교를 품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아파트에서 정말 뭐 약간 또랑길 따라서 이제 나가면은 그냥 학교 길 건너지 않고 아이들이 학교 다닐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산남동의 산남중학교가 청주에서 학업 성취도 1위인 학교예요.
아까 뭐 복대동이 또 학업 성취도, 아, 거기 2위였어요.
거기가 2위. 네, 여기가 1위.
1위.
예. 왜냐면은 그때 당시가 15년 전에 평당 한 600 정도라서 산남동이 그렇게, 예.
오, 꽤 높았네요.
네, 그래서 정말 너무 비싸게 들어가는 게 아닌가 했는데 지나고 나니까 비싼 건 <laughs> 아니었더라고요.
그때부터 안 올랐다.
그때부터요?
아, 그때부터 안 오른 거 아니에요?
아니, 올랐죠.
아, 올랐어요.
여기도 사실 저 바로 앞에 보이는 게 부영 아파트예요.
부영, 예.
예, 부영 아파트 26평짜리이고 세대수도 1000세대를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저기도 갭 투자자분들 엄청 많이 들어갔었어요. 예.
음, 입지가 좋은데 오르지 않았고 공시지가가 예, 1억 미만이었을 때니까요, 과거에는.
좀 올랐죠. 그래도 많이 올랐죠. 예. 여기는 1억 미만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럼 갭이 작았을까?
예.
전세가랑 매매가가 붙었을까요?
조금 갭이 있어도 그만큼 또 차익을 많이 보시려고 하셨던 분들이 들어오셨던 것 같아요.
어,
오른쪽으로 보이는 데가 부영, 저 앞으로 보이는 데가 계룡 리슈빌 아파트. 15년 전에 거의 청주에서 뭐 의사 선생님들, 뭐 교사분들 이런 분들이 다 계룡 리슈빌로 들어오셨어요.
아, 그래요?
예. 자, 오른쪽이 샛별초등학교.
아, 이게 품고 있다는 게 이거구나.
네, 아파트에서 그냥 오솔길로 들어가요. 길하고.
그럼 뭐 그냥 리슈빌이 여기는 거의 대장이네요, 그러면.
그렇죠. 산남동에서는 삼지구에서. 그리고 왼쪽이 산남고등학교.
아, 네.
산남고등학교. 저쪽 앞쪽으로 보이는 데가 이제 법원 검찰 쪽이에요. 검찰청.
어, 평택에 저 왔는데 평택 고덕에서도 리슈빌이 거의 입지가 대장급입니다.
그러니까는 뭐 의사, 예, 산남동에서는 뭐 의사 선생님들 그때 당시에 뭐 학교 선생님들 이런 분들이 다 리슈빌로 이사를 왔다고 할 정도로 좀 여기서는 이제 제일 작은 평수가 39평부터 출발하거든요.
어,
그래서 많이 이제 거주를 하셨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지웰로 싹 또 많이 옮겨 가셨죠.
네. 어떻게 보면 서울의 목동이랑 청주의 목동이랑 할 수 있겠네요.
음.
<laughs> 검찰 법원 근처라서.
예, 그리고 예, 교육청도 있고 이래가지고 예.
예.
그래서 여기는 동네 자체가 진짜 조용하고 깨끗해요.
음. 지금도 구축이지만은 뭐 어느 정도 이렇게 가격들 형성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예.
혹시 여기 몇 평 얼마 정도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대략?
리슈빌은 제가 이제 좀 정확하게 말씀을 지금 이제 리슈빌이 좀 큰 평수고 아까 부영이 26평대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34평이 조금 많이 있어요.
예. 음.
산남동에. 여기 지금 타고 오는 쪽으로 안쪽으로 다 오솔 이게 개천 따라서 아이들이 학교를 그냥 길 안 건너고 다 다닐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음. 음. 개천이 여기가 있나 봐요.
있어요. 여기 바로 옆 앞에 여기.
지금 이게 개천이구나.
물은 별로 없어요.
청주에 강이 있어요?
강은 없고 무심천, 천, 네, 미호천, 무심천.
천 정도가 있구나.
자, 왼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산남동, 자, 저쪽 앞으로 산 보이세요?
네, 푸르지오 뒤에.
예, 예, 푸르지오가 산남 대원 1차하고 다 산을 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구룡산인데 저쪽도 산이 굉장히 경사가 심하지 않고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산이에요.
네. 조용하네요, 동네가 진짜로.
네, 조용한 동네예요.
근데 뭐 공실 하나 없고.
지금 여기까지도 그 하이닉스 분들 때문에 원투룸을 찾기가 좀 어렵다고 할 정도로 지금 푸르지오가 요 라인에서는 또 제일 좀 인기가 좋았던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아, 이제 좀 소리 없이 강한 느낌이에요, 여기.
이제
아니, 진짜로 상권이 다 살아있는데 조용해.
조용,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교육청, 법원, 검찰청을 끼고 있어서 어떤 간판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규제가 좀 많았었어요, 처음에.
그래요?
예.
아니, 평택은 평택 법원 앞에 굉장히 화려한데. <laughs> 아,
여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들 정말 학교 보내기 좀 안전한 그런 동네, 예, 동네예요.
애 크기 좋다, 여기가. 나 오히려 아까 거기보다 저기 지웨시티보다 여기 더 마음에 드는데.
느낌이 다들 그리고 산 밑에 그리고 택지 개발되어 있는 쪽이어가지고 굉장히 느낌이 포근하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예. 네, 다 오신 거예요?
네, 이제 여기서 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저 앞에. 근데 도로가에다가 대면은 지금 오늘 먼저 내리셔서
이거 찍어도 돼요? 그러면 오늘 임장 영상은 성미공인중개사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주에 궁금한 물건 있으시면 성미공인중개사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